안녕하세요. 수정언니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수정언니가 토지 평수도 크고 대반전 매력이 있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관은 창고처럼 생겼어요. 근데 안에 들어가서 보시잖아요. 대반전이 기다려지는 그런 주택이네요. 토지 평수는 알짜 토지 대지가 이백오십이 평입니다. 도로집은 사십삼 평 있어서 총 이백구십오 평이고요. 건평은 오십팔 평이에요. 다락방은요, 거기 위에는 공방을 하나 만드셔도 되고 서재 같은 거라든가 놀이방을 하나 만드셔도 될 만큼 엄청나게 크게 되어 있는 다락방도 있고요. 와, 방이 세상에, 난 여기 이 집 들어가는데 미로처럼 막 이, 뭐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한참 헤맸습니다. 방이 네 개, 분리된 주방이 딱 있어서 안에서 술래잡기 숨어 있어도 아무도 못 찾을 것 같은 그런 어, 구조가 좀 특이했습니다. 대반전이 기다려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요술 같은 집입니다. 야, 이 나무 좀 보세요. 겨울이라서 이 정도지 봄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숲세권, 내 이 주택이 수목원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버스 정류장도 가깝고요. 강화대교도 차량으로 넉넉히 십 분이면 될 것 같고, 야, 앞에는 진짜 막힘없는 이 환상적인 뷰가 끝내주네요. 이쪽 뒤쪽으로는 고려산 줄기에 있는 주택이에요. 오셔서 이 주택 외관만 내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런 그것만 하나 딱 손 봐주시면 끝일 것 같습니다. 토지 평수 큰 평수를 원하시고 주택도 큰 걸 원하신다. 자, 이 주택은 삼 대가 살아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두 세대가 살아도 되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어, 금액은 지금 이억 팔천에 나와 있어요. 정원도 굿! 자, 대반전 이 주택 수정언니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아우, 목소리가 안 나와. 다시 한번 이 주택 수정언니를 한번 보러 가실까요? 큐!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수목원에 온 느낌? 그리고 이렇게 조용할 수가, 공기도 이렇게 좋을 수가. 와, 여기 뻥 뚫려 있는 이 시야 좀 보세요. 봉천산이 너무 예쁘게 보입니다. 저 봉천산이거든요, 저 산이. 와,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막힘 없는 이 시야가 너무 인상적이고요. 밖에서 봤을 때는 어, 느낌이 약간 창고 같은 느낌인데 어, 안에 들어가서 봤는데 건평이 오십팔 평이에요. 와, 대반전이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정원은 진짜 이쁘게 잘 해놓으셨어요. 수목원에 온 느낌으로 너무 예쁘게 잘 해놓으셨어요. 겨울이라 이 정도인데 봄 되면 이게 지금 이런 게 다 지금 꽃나무거든요. 아, 그리고 경계가 여기 쭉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가시게 되면 있고 저 안쪽까지가 있어요. 토지 평수가 이백구십오 평입니다. 자, 이쪽에도 그냥 슬슬 이렇게 산책하듯이 내 정원을 어, 돌아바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 어, 여기 앉아서 군데군데 앉아서 커피도 좀 드시고, 이 돌 바위 이렇게 있는 데 있잖아요. 어, 이거 앉아 있으라고 하는 것 같아. 꽃몽오리가 지금 다 잡혔어요, 세상에. 이게 연산홍인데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야, 진짜 이제 계절은 누구도 잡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어, 여기 이게 대추나무인데 엄청 크네요. 대추나무 두 그루가 이렇게 딱 버텨주고 있고, 와, 여기도 이렇게 자연 돌로 갖다가 주인께서 원형식으로 이렇게 화단을 또 만드셨다. 그리고 정면에는 또 이렇게 이게 무슨 나무야? 소나무는 아닌 것 같고, 어, 나무 이름을 모르겠네. 두 그루가 이렇게 딱 있으면서 또 이쪽도 이렇게 여기다가 있잖아요. 정자 하나 딱 놓으면 그냥 이 나무 그늘이, 나무가 그늘이 되는 그런 주택이네. 탁자 하나만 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앉아서 커피 한 잔의 여유, 어, 좋을 것 같죠? 이 바위는 뭐다냐. 어? 바위도 있고, 자, 이쪽에도 이렇게 나무도 있고, 여기는 대추나무를 엄청 사랑하시네. 대추나무가 지금 수정언니가 본 것만 해도 한 다섯 그루 되는 것 같아. 자, 이쪽도요 다 꽃밭입니다. 꽃밭이고 세상에 이렇게 넓게 이거 어떻게 관리해? 어떻게 하지? 이 텃밭은 왜 없는 거야? 어? 그래도 작물을 좀 심어서 드셔야지. 어머, 항구탱이 이런데 이런데 텃밭 쓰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자, 저쪽을 텃밭을 쓰시던가. 지금 저것도 대추나무예요. 와, 여기도 군데군데 잔디도 있으면서 진짜 슬슬 산책하듯이 걸어 다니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쪽은 이제 주방에서 나오는 문인데요. 여기 앉아서 고기도 드시고 그러네. 자, 요런 거는 조금 수리해 주세요. 요런 거는. 와, 이 나무가 이렇게 세상에 클 줄이야. 와, 이쁘다 이 나무. 어? 아, 이 나무가 이렇게 커요.
외부 상수도 있고 수도도 있고요. 이쪽은 또 장독대도 있고, 자, 여기까지가 내 토지 경계고요. 자, 난방은 엘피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경계는 지금 여기 농막이 한 동에 있는데, 자, 여기 돌로 이렇게 쭉 해놓으셨잖아요. 이렇게 갖고 쭉 내 경계로 쭉 해놓으셨어요. 그다음 이게 싫으시면 펜스, 나지막한 나무 펜스를 치시면 이 정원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토지 평수가 대지가 이백오십이 평입니다. 도로 지분까지 해서 이백구십오 평이고 건평은 오십팔 평이에요. 자, 철골 구조에 이천일 년도에 준공된, 어, 대반전이 기다려지는, 어, 전 주택이네요. 어, 접근성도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산자락 아래 고, 조용하고 그다음에 공기도 맑고 뷰도 좋고, 어, 정원도 이쁜 주택입니다. 그러면 대반전이 기다려지는 주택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러 수정언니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단층집인데, 와, 여기는 뭐 거실도 왕따시만해 엄청 큽니다. 이 부분이 지금 거실이거든요. 거실이 거실이 이렇게 큽니다. 음, 이렇게 크고 책장하고 손자 손녀들이 많이 놀러 오시나 보다. 여기 막 책꽂이도 이렇게 있고, 여기 있잖아요. 어, 여기에다가 이렇게 또 다이닝 룸을 하나 놓으셔가지고 식구들이 대식구가 오시는지, 어, 이쪽은 아트 월 부분인데 세상 피아노도 있고 티비도 있고, 티비가 이것도 작은 티비가 아닌데 여기에 놓으니까, 어, 엄청 작아 보이네. 그리고 여기는 또 창이 이중창, 사중창이 있으면서 이쪽 부분에는 또 썬룸처럼 이렇게 해놨는데 이 황금빛 들녘을 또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뷰는 진짜 가릴 게 하나도 없는 주택이고 별립산하고 봉천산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이쪽이 또 작은 방이에요. 여기는 방이 방이 다 컸어요. 세상에 이게 방이에요. 방이 세상에 와, 이 방이 왜 이렇게 큰지. 아니 방 네 개가 있는데 다 컸어요. 방이 다 크고, 어, 삼 대가 살아도 되고 두세 대가 살아도 됩니다. 자, 방이 이렇게 있고요. 첫 번째 방이에요. 또 중간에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있잖아요. 자, 여기는 다락방 올라가는 곳이고, 자, 이쪽으로 가면 또 주방하고 또 방이 또 있어. 두 개나. 응? 그리고 여기도 방입니다. 여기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정면에 쫙 있으면서, 와, 이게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문짝이 여덟 장, 여덟 짝이에요. 여덟 짝. 이렇게 큰 붙박이장이 하나 이렇게 있으면서 이 방도 겁나게 겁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커요. 다락방은 좀 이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또 이 중간에 이렇게 또 팬트리 공간도 있으면서 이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김치냉장고, 냉장고, 대식구가 사니까 이렇게 또, 어, 짐들이 또 이 가전제품이 일로 또 나왔네. 자, 이쪽 부분이 저 주방이거든요. 주방은 또 분리를 딱 해 놓으셔가지고, 야, 여기 또 식탁도 하고 기역자 동선으로 해서 이렇게 또 냉장고도 한 대 또 있고, 음? 여기가 주방이에요. 이쪽 부분이 보일러실하고 여기가 다용도실, 이제, 어, 세탁기랑 이런 거 넣었잖아요. 자, 이쪽 부분도 이렇게, 어, 여기는 좀 좁다. 수정언니가 간신히 들어갈 것 같네. 자, 여기는 그냥 수납 공간으로 하나 쭉 해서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또 여기가, 어, 아까 저쪽에서 수정언니가 이 일로 나가시게 되면 바로 여기 숲에 내 정원이 그대로 보이는 이쪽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 공간인데, 자, 여기에 또 유리가 창이 하나 있으면서 또 이쪽도 창이 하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열에는 또 신경을 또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이게 특수유리예요. 이게 또 이중창입니다. 이런 것도 어, 테라스랑 연결되는 그런 곳이고, 자, 그리고 또 이쪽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방도 장이 양쪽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으면서 여기는 자녀 방이가 이렇게 침대가 좀 조그만 게 하나 들어있죠. 이 방도 엄청 커요. 자, 여기 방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어, 거실에 있는 욕실, 그걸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방이 또 안방인 것 같아요. 이 방은 좀 크고, 세상에 이 방도 겁나게 크면서 창문도 이쪽에도 햇살이 좀 잘 비치고요. 이쪽에도 창문이 있습니다. 방이 운동장입니다. 자, 어디에 숨어 있어도 못 찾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있는 안방에 있는 욕실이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욕실이고요. 자, 여기는 방이 네 개고요. 욕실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분리된 주방, 넓은 거실. 세상에 다른 집 가면 요게 지금 전부 단데 여기 일부분이 또 있는 거야. 여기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자, 이쪽에다 작은 수포 하나 만드시면 돼. 이런 데다가 뭐 이제 맛있는 것들, 먹, 먹거리들을 쫙 진열해 놓으면 손자, 손녀들이 오면 어, 여기서 어, 다 그냥 꺼내서 드실 수 있도록 팬트리 공간 하나 만드시고 수포, 작은 수포 하나 만들어도 될 만큼 괜찮습니다. 다락방을 문을 열게 되면요. 와, 여기는 이제 마감 처리는 좀 덜 되어 있는데, 자, 여기를 좀 잘 꾸며보세요. 공방이나 이런 거 하나 만드셔도 되겠죠. 좋을 것 같습니다. 다락방이 세상에 이 전체 면적이 다 다락방이에요. 어, 여름에 또 쓰고 하게끔 방으로 또 꾸며 놓으셨어요. 이 부분이 다 다락방입니다. 여름에는 여기서 다들 놀고 즐기고 세상에 이렇게 커요. 와, 여기를 어떻게 꾸미느냐, 그거는 좀 고-, 고민하셔요. 엄청 크고 좋다. 지금 수정 언니가 서서 다 촬영을 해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도 어떻게 나만의 공간으로 하나 만드시면 어, 그런 재미로 또 이런 주택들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내가 직접 기술이 있는데 요런, 요런 데 와서 펼쳐보세요. 지금 수정 언니가 서서 지금 다 촬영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와, 공간이 엄청나게 커요. 자, 여기도 지금 이 공간도 있고요. 어, 이게 이제 있으면서 아래층은 더 단열도 되고, 어, 좋은 것 같은데 위에 올라왔는데 여긴 난방 자체가 안 되니까 약간 쌀쌀하긴 하네. 자, 여기도 방입니다.
이렇게 다락방으로 세상에 이렇게 꾸며놨어. 와, 여기 다 서서 한 백팔십, 백구십까지도 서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어, 천장고는 높습니다. 여기도 한 사십 평 돼 보이죠? 자, 그러면 수정언니가 마지막으로 나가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어떻게 수정언니가 숨가쁘게 대반전인 주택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금액 대비 평수도 좋고 넓고 아주 개방감도 있고 좋았습니다. 외관만 내가 조금만 손 봐주시면 어, 똑같은 집들보다는 좀 뭔가 독특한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자, 이 주택 어떠세요? 약간의 호불호는 갈릴 수 있습니다. 토지 평수 이백구십오 평이고요. 건평은 오십팔 평입니다. 방 네 개, 넓은 방, 진짜 방도 컸어요. 욕실 두 개, 분리된 주방, 넓은 거실이 있고 넓은 다락방이 있는 어, 이렇게 수목원 같은 주택입니다. 금액은 이억 팔천에 어, 정원도 예쁜 그런 주택이네요. 지금까지 수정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